오늘 말씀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 지역에 들어가셔서 한 집에서 식사를 하십니다. 식사 자리의 이유는 무엇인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예수를 위해서 잔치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나사로가 살아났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예수님을 초대하고 그 은혜에 보답하는 시간이었을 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쨌든 참 좋은 시간입니다. 함께 잔치를 베풀고 함께 식사하는 그 자리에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 한 여인 마리아의 독특한 행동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함께 어우러져 이야기하고 있는 그 시간에 이 여인이 그동안 모아놓았던 귀한 향수를 가지고 예수님의 발 앞에 붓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수건도 아닌 자신의 머리털을 풀어서 그 발을 닦아줍니다. 참 놀라운 광경입니다. 여인이 머리를 풀어서 사람들 앞에서 어떤 누군가에게 발을 씻긴다는 것, 발을 닦는다는 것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물론 이 지역은 모래가 많기 때문에 손님이 오게 되면 그 집의 하인들이 손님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 풍습입니다. 코로나가 시작되고 모든 곳에 우리 손 닦고 하는 이런 것이 있었듯이 그때 당시의 풍습입니다. 그런데 그 풍습은 이해하겠는데 향유를 붓고 자신의 머리를 풀어 헤쳐서 그것으로 발을 닦아줍니다. 왜 우리가 이것을 상상할 수 없냐면 여인이 머리를 풀어 헤치는 것은 그 여인의 정체성입니다. 그 여인의 인격입니다. 자신의 인격을 상징하는데 그것을 풀어 헤쳐서 예수님에서 발을 씻겨줍니다. 많은 사람이 놀랬습니다. 아니, 어쩌면 여러분도 만약 그 자리에 있었다면 여러분도 깜짝 놀랄 것입니다. 그리고 수군될 것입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짓이냐라는 것이죠. 발을 씻겨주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여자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곳에서 머리를 풀어서 그 발을 닦는다? 수군거립니다.
예수님을 팔아 넘겼던 유다는 참 용기 있는 사람 같습니다. 오늘 성경은 유다가 그 광경을 보고 한마디를 합니다. 왜 당신은 이 비싼 것을 발에 붓고 이 돈을 허비하느냐? 오히려 그 돈을 모아서 가난한 사람한테 주는 것이 더 합리적이지 않느냐? 여러분, 이 여인이 예수님의 앞에서 부었던 이 향수의 값어치는 1년치 노동자의 월급과 같습니다. 한 3만 불 됩니다. 여러분, 이 3만 불 되는 돈이 순식간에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것도 모든 사람에게 다 좋게 사용된 것이 아니라 예수라고 하는 이 젊은 청년에게 집중돼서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러니 유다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어쩌면 당연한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좀 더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생각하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들 주변에 이렇게 비합리적인 행동을 할 때가 있는 것을 우리가 목격할 때가 있습니다. 저것을 이렇게 쓰면 더 많은 사람이 유익할 텐데, 3만 불을 10명에게씩 나눠주면 참 좋을 텐데, 혹은 이 3만 불을 100명에게 나눠주면 참 좋을 텐데 왜 이 3만 불을 한 사람에게 주냐는 것입니다. 우리도 충분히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렇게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요한은, 이 요한복음을 썼던 요한은 가룟 유다를 어떻게 평가해주고 있냐면 6절의 말씀 이렇게 평가해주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한 것이 아니고 그는 도둑이다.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간다. 요한복음을 썼던 요한은 가룟 유다를 평가할 때에 그가 그렇게 합리적인 말을 했고 이성적인 말을 했지만 그 속사람은 도둑이라는 겁니다. 횡령이라는 겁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떤 한 집에서 비즈니스를 하는데 이 종업원이 이 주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장님, 왜 이렇게 물건을 많이 사놓고 이렇게 허프게 사람들에게 내줍니까? 잘 아껴 쓰면 우리 비즈니스도 장사 더 잘 될 텐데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속마음은 이 물건을 하나씩 하나씩 빼갑니다. 마치 이것과 같다는 겁니다. 유다의 행동이 그렇습니다. 유다는 이성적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엄청난 돈을 한 사람에게 갖다 주는 것이 아니라 10사람에게 나눠주면 10사람이 다 행복해하지 않겠느냐라는 이 주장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행동에 대하여 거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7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를 가만두어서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해라. 어쩌면 예수님도 여자가 머리를 풀어서 자기 자신의 발을 닦아주는 것 상상도 하지 못할 것임을 압니다. 왜냐하면 한 번도 그런 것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상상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한편으로는 놀랐을 것입니다. 듣도 보도 못한 일을 겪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예수님은 이 여인의 행동을 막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의 행동에 대해서 가룟 유다가 말을 하자 예수님께서 가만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르게 해석해 주십니다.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해서 이 여인이 이렇게 하는 거야. 즉, 내 죽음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가 말한 가난한 사람, 그래, 가난한 사람 있지. 그 사람 도와야지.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 못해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녀가 한 일에 대하여 좋은 일을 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같은 행위도 같이 증거된다라고 다른 복음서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행동을 아름답게 해석해 주셨습니다. 한 가지 사건을 두고 가룟 유다는 자신의 합리적인 생각, 자신의 이성적인 판단을 근거로 해서 이 여인의 행동을 비난하고 비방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행동을 선하게 해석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마음 자세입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상황을 볼 때에 내가 이것을 좋게 해석할 수 있느냐, 아니면 왜곡된 모습으로 해석할 수 있는가. 가룟 유다는 도둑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가룟 유다는 그 속 사람이 좋지 않은 사람입니다. 즉 그 속 사람이 꼬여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이 여인의 행동을 보면서 왜 이렇게 쓸데없는 짓을 하느냐, 왜 이 돈을 낭비하느냐라고 말을 했지만 예수님은 이 여인을 보면서 이 여인은 아름다운 일을 한 거야. 나의 죽음을 준비한 거야.
마음이 삐뚤어지면 유다와 같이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의 감정이 참 안 좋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나에게 툭 건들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그래, 좋아. 나도 당신이 좋아. 이렇게 반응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지금 내 마음속에 정말 천둥 번개가 치고 있는데 누가 나에게 툭 건들면 나도 모르게 내 마음속 것이 표현됩니다. 이것이 사람의 모습입니다. 저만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그렇지 않은데. 가룟 유다가 가졌던 그 모습입니다. 마음이 삐뚤 사람은 우리의 마음이 죄악으로 점칠된 모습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무엇을 볼 때마다 그 창문을 통해서 세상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유다가 가졌던 모습이지만 예수님은 전혀 다른 모습을 가지셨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여인이 아름다운 행위, 즉 이 여인이 했던 이 행위는 예수님을 위한 거룩한 행위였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유다는 이것이 낭비라고 생각했지만 성경을 기록한 요한은 이것이 낭비가 아니라 예수님을 위한 거룩한 낭비였다라고, 예수님을 위한 아름다운 낭비였다라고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마리아라고 하는 이 여인이 예수님에게 그 기름을, 향수를 갖다 부었습니다. 그의 오빠 나사로를 살려주었던 그 감사함 때문에, 예수님 앞에서 느꼈던 그 고마운 감정 때문에 그렇게 행동을 했습니다. 그러니 이 여인에게 이 기름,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다른 사람은 그 기름이 비싼 것이다라고 결정을 내버리지만 이 마리아는 그것이 비싼 것이다라고 결정을 내리지 않습니다. 이거 충분히 내가 예수님에게 부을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사랑을 모르면 사랑을 낭비라고 합니다. 한 남자가 한 여자를 사랑합니다. 이 남자는 이 여인에게 장미꽃 천송이를 삽니다. 그래서 이 여인에게 장미를 줍니다. 옆에서 제가 그 광경을 봤습니다.
저에겐 두 가지 생각이 떠오릅니다. 아, 저 사람이 진짜 저 여인을 사랑하나 보다. 이 첫 번째 생각입니다. 제가 제 마음이 편할 때 나는 생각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할 때 하는 표현입니다. 두 번째, 내 주머니에 지금 돈이 없습니다. 그런 상황입니다. 뭘 또 사야 되는데 돈이 약간 좀 모자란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떤 남자가 어떤 여자에게 장미꽃 천송이를 전달합니다. 쓸데없는데 돈 썼구나. 왜 제가 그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냐면 제가 그 남자가 이 여자를 얼마큼 사랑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사랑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있으면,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이 남자가 이 여자를 사랑했기 때문에 그 장미꽃 천송이가 그 값어치가 아깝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사랑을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녀들에게 하는 모든 행위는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나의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에 대한 사랑이 있기 때문에 자녀에게 많은 것을 줍니다. 반면에 그 사랑을 모르는 사람은 그것을 아깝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을 베푸는 그 행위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기적인 사람으로 성장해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주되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주는 겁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은혜에 대한 고마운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서 그가 가지고 있었던 비싼 향유 한 근을 예수님한테 갖다 붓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했던 그 마음 때문에, 예수님의 은혜를 알았던 그 마음 때문에 우리는 이 여인처럼 아름다운 낭비를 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것을 낭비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그냥 사라져버리는 낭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낭비요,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낭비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하나님 앞에서 낭비할 것인가? 첫 번째는 이겁니다. 아름다운 시간의 낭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시간을 낭비해야 합니다. 물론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간은 금이다. 맞습니다. 시간은 금입니다. 우리는 시간을 지혜롭고 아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예배드리는 이 시간, 여러분 아깝습니까? 아깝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이 시간을 아깝다 생각합니다. 내가 이 시간 내가 편히 누워서 유튜브도 볼 수 있고 친구들 만나서 밥을 먹을 수 있고 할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 시간 교회 가는 사람들을 보면은 이해가 안 됩니다. 저 사람들은 뭐 시간이 이렇게 남아 돌아? 맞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이 시간이 그냥 낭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시간이 가장 생산적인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때 이 마음 자세를 가지고 나와 예배 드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시간은 정말 내가 하나님 안에서 다시 회복되는 시간이구나. 내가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구나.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시간을 확인하는 시간이구나 라고 하는 마음이 우리들 삶에서 있어야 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에 가장 아름다운 시간의 낭비는 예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이 시간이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행위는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이 시간, 예배 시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조용히 말씀 가운데 묵상하는 그 시간, 여러분이 어느 자리에 있든지 간에 그 시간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간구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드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시간의 낭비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함께 모여서 그것을 확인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흩어져서 또 그것을 확인하고 실천하는 것이 바로 예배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한때 사람들은 유대 민족을 게으른 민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가만 유대인들을 보니까 6일 열심히 살다가 7일째 되는 날 모든 걸 다 올스톱 시키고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가축까지도 그냥 놔둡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 7일날 되는 날에도 가축들을 돌려서 생산해내는데 유대 민족을 보니까 7일날 모든 것을 다 올스톱 시켜버립니다. 아, 저 민족은 참 게으른 민족이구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서 부유하고 생산적인 민족으로 지금 평가받고 있습니다.
거룩한 시간의 낭비, 이것은 쓸모없는 낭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시간을 낭비하는 것을 귀하게 생각하십니다. 역지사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입장 바꿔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칩시다. 그런데 여러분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사람의 삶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취미 삼아서 교회 나가고 또 한인교회니까 또 일주일에 가서도 밥 한번 먹고 이렇게 아무 마음 없이 아무 생각 없이 나와 예배를 드리는 그 시간에 앉아있다. 과연 하나님께서 좋아하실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내 시간을 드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물론 그 시간이 아까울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저도 젊지만 더 젊었을 때 저는 짐에 가서 운동하는 시간이 정말 아까웠습니다. 그 2시간 그냥 사라져버린 시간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별로 가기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조금씩 혈압이 높아지다 보니까 그 시간이 아까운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나 자신을 지키는 시간임을 조금씩 이제 알아갑니다. 우리가 믿음이 없을 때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시간이 아까웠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믿음을 더욱더 갖게 되면 여러분 그 시간은 결코 아까운 시간이 아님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내가 해야 할 시간임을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시간을 낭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제물을 낭비할 줄 알아야 합니다. 물론 어느 누구나 지갑을 열기란 쉽지 않습니다. 내 지갑을 항상 닫아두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이 여인, 비싼 향유 나드 한 근 예수님 앞에 열었습니다. 그 행위는 우리 주님께 드렸기 때문에 이것은 거룩한 낭비입니다. 고대인들은 제사를 지냅니다. 제사를 지내는데 어떻게 제사를 지내냐면 고기는 자기들이 다 먹습니다. 그리고 뼈를 이렇게 제단에 바쳐서 제사를 지냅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그렇게 제사 드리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전부를 다 불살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아니, 그 고기 먹지 왜 아까운데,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 제물을 온전히 불태워서 드렸습니다. 한심한 제사로 보인다 할지라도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드렸던 아름다운 제물의 낭비. 솔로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1000번째의 제사를 드립니다. 1000번째 제사는 양이 1000마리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그것을 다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행위를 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요구했던 것 그 외에 더불어 장수와 부귀 영화를 더하여 주셨습니다. 아름다운 제물을 드리는 이 모습은 결코 낭비가 아닙니다. 우리 헌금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지갑이 열고 우리 지갑에서 돈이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이 헌금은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냐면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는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아까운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기 때문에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는 믿음의 행위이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이 마리아가 드렸던 거룩한 제물의 낭비입니다. 헌금이 전부가 아니라 가난한 사람을 위한 거룩한 낭비 또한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는 주는 것에 인색한 사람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도 말해 주기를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베풀어 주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모습입니다. 이것은 결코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전도서 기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는 네 식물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너는 네 빵을 물 위에 던져버려라. 여러 날 후에 찾을 것이다. 여러분, 빵을 물에 던지면 어떻게 됩니까? 다 사라져 버립니다. 어리석은 짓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을 거다. 선을 베푸는 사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웨슬리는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최대한 돈을 벌어라. 최대한 저축해라. 그리고 가능한 많이 나눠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재물, 우리 이 재물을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나눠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비싼 향유를 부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또한 아름다운 생명의 낭비입니다.
전부를 내어주는 이 여인처럼 우리는 이 모습을 예수님에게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삶과 죽음이 바로 거룩한 생명의 낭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는 하나님과 본체였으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길 것이 않으시고 자기를 비워서 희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에게 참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모습을 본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나타내야 합니다. 바울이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불태웠듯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희생하고 불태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지난주 우리는 빛과 소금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는 태워져야 하고 우리는 녹아져야 합니다. 우리의 생명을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순전히 드릴 줄 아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거룩한 낭비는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쌓아두는 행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는 모습입니다. 이 헌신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람의 약속은 부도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부도가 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갚아주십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자에게 물 한 컵 준 것도 하늘에 상이 있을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가 누리는 것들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집 나간 아들이 온갖 고생 끝에 집에 돌아옵니다. 아버지가 멀리서 그 광경을 쳐다봤습니다. 이 아버지는 그 아들을 만나기 위해서 뛰어갑니다. 이 뛰는 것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 아버지는 이 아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뛰어갑니다. 자신의 명예를 던져버렸습니다. 아버지가 버렸던 이 명예는 쓸모없는 허세가 아니었습니다. 아들을 사랑하는 그 사랑 때문에 뛰어갑니다. 아들을 위해서 그 명예를 버렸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재물과 우리의 생명까지도 버릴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 그것이 가장 가치 있게 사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우리가 가치 있게 여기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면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늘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물질을 구하고 시간을 구하고 명예를 구하면서 예수를 놓치지 말고 우리는 예수를 붙잡고 우리의 시간, 재물, 명예 이것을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거룩한 낭비를 할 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거룩한 낭비를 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특권입니다. 이 특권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은혜를 알았던 마리아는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습니다.